관광객과 도민이 공존하고 환대 문화를 정착하기 위해 제주 관광응대 솔루션을 제시하는 강사 정동열입니다. 제주를 찾는 또 다른 이유는 바로 쇼핑입니다. 대표적인 농산물인 귤과 한라봉뿐만 아니라 다양한 기념품은 관광객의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하지만 바가지 요금에 불친절한 안내를 받으면 제 아무리 좋은 상품도 그 가치가 한참 떨어져 보이기 마련입니다. 그렇다면 좋은 응대란 무엇일까요? 첫째, 요금에 대한 투명한 처리입니다. 같은 곳에서 재배 생산된 한라봉이 관광철 특수에 따라 혹은 상점의 위치에 따라 가격이 달라진다면 어떤 것이 제값이고 제 가치를 하는 것인지 믿고 구매할 수 있을까요? 정당한 가치에 따른 정당한 가격을 제시하는 것만으로도 신뢰도는 훨씬 올라갈 수 있습니다. 더불어 현금과 카드 구분 없이 결제 수단을 선택할 권리는 소비자에게 있습니다. 업장에서는 소비자의 부담 없는 구매를 위해 카드와 현금의 차이를 두지 않고 판매해야 합니다. 둘째, 좋은 품질입니다. 좋은 품질을 제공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고른 품질이 제공돼야 됩니다. 혹여나 좋지 않은 품질의 물건을 판매했을 때는 즉각적인 환불 처리가 이루어져야 제품에 대한 안정적인 신뢰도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셋째, 친절한 안내입니다. 그 제품을 잘 아는 상점 주인이 소개하는 특징은 인터넷으로도 쉽게 알 수 없는 좋은 정보입니다. 이러한 정보는 신뢰를 쌓고 추가 구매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좋은 팁입니다. 이제 다음 영상을 보시면서 올바른 쇼핑 응대법을 참고해 주세요.
언니, 미국 언니, 싸게 줄게요. 일로 와봐요. This is no orange. 이거 프리미엄 오렌지. Very very delicious.
제가 한국말 할 줄 알거든요.
어머, 한국말 이렇게 잘해요?
근데 이거 얼만데요?
이거 원래 20만 원인데 외국 언니니까 제가 10만 원에 드릴게요. 반값. 반값, 반값.
좀 비싼데요.
다른 사람들은 20만 원에 받아요, 언니. 10만 원. 제가 귤도 서비스로 챙겨드릴게요.
그럼 이걸로 주세요.
오케이, 카드!
근데 이게 정말 싼 거 맞죠?
아, 의심도 많아서 먹고 싶은 것도 많겠다. 우리 미국 언니 또 참. 언니, 제가 귤 2개 드릴 테니까 이거 까먹으면서 가요. 오케이? See you again! 빠빠!
재밌게 보셨나요? 가게 주인님의 마지막 말씀이 귀에 남습니다. See you again. 어떠세요? 저 손님은 다시 이 가게에 올까요? 이번 사례에서는 바가지 요금이 등장합니다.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바가지 요금은 대부분 들통난다는 사실입니다. 서비스에서의 신뢰는 두 가지 요소로 이루어집니다. 하나는 약속을 지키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돈에 관해 정직한 것입니다. 이 사례는 돈에 관해 정직하지 못했죠. 물론 과장된 사례지만 20만 원짜리가 갑자기 10만 원으로 할인된다면 누가 그 가격을 믿을 수 있을까요? 또한 이 사례는 친절과는 다른 얘기입니다. 우리는 자칫 친절과 환대를 같은 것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답니다. 이 둘은 참 비슷해 보이지만 다르답니다. 그러니까 친절하지 않은 환대도 있다는 거죠. 일반적으로 얘기되는 바에 따르면 일본인의 서비스는 그 친절함에서는 세계적이라고 인정받습니다. 그들의 깍듯함, 훈련된 서비스 매너는 가히 세계적이죠. 정말 따라하기 힘듭니다. 물론 좋은 환대 서비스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지향하는 게 꼭 그런 친절만은 아닌 거죠. 그런데 간혹 우리나라에 비해 아직 개발되지 않은 동남아의 나라들을 여행하다 보면 일본의 친절과는 다른 환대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다지 훈련된 친절은 아닌데요. 정말 격하게 순한 사람들, 심지어 실수도 하고 엉성하기까지 한데도 왠지 그 진실된 눈빛, 그런 느낌, 이건 색다른 환대의 느낌입니다. 등장하는 사례는 재래시장입니다. 시장을 방문하는 여행자는 뭘 기대할까요? 일본식의 그런 깍듯한 친절을 기대할까요? 그렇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마 우리나라 재래시장을 방문하는 일본인도 그런 걸 기대하진 않을 겁니다. 그들은 뭔가 우리만의 느낌, 재래시장의 인심, 술렁이는 분위기 이런 걸 기대하지 않을까요? 이런 기대와 함께 불안도 있겠죠. 대표적인 불안이 바로 바가지입니다. 불안이 일어나지 않고 기대가 충족되는 것을 만족이라고 부릅니다. 만족할 때 재방문하게 되겠죠. 이 사례에서는 고객의 불안이 일어났습니다. 고객은 다시 오지 않겠죠. 결국 지금 그 10만 원의 바가지 요금은 미래에 그 고객이 구매할 모든 금액을 날려버린 결과가 됩니다. See you again. 정말 간절한 바람입니다. 오늘 한 번 찾아온 고객의 가치는 지금 구매하는 금액에만 머물지 않기 때문입니다. 바가지 요금은 매일 황금알을 낳아줄 오리를 오늘 잡아먹어버리는 것과 같습니다.